이천이십오 년 샤넬 가방 트렌드. 안녕하세요. 패션에 진심인 여러분을 위한 채널, 채널 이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이천이십오 년 샤넬 신상 가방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샤넬은 매년 혁신적인 디자인과 클래식한 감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올해는 어떤 가방들이 우리를 설레게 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샤넬 로고와 컬렉션 사진. 일정 이천이십오 봄여름 ready-to-wear 컬렉션. 먼저 이천이십오 년 봄여름 컬렉션입니다. 이번 컬렉션의 테마는 자유로움, 섬세함, 그리고 가벼움이에요. 디자인적으로는 시폰 케이프, 슬릿 스커트, 와이드 팬츠 등 하늘하늘한 소재와 실루엣이 돋보였는데요. 가방으로 넘어가면 새로운 퀼팅 버킷백이 눈길을 끌었어요. 전통적인 샤넬 퀼팅 패턴에 모던함을 더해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미니 크레센트 스타일의 메쉬 가방은 올여름 가장 핫한 아이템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가볍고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데일리와 휴가철 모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작은 금색 새장 모양의 가방은 진정한 샤넬 애호가라면 놓칠 수 없는 collectible 아이템이죠. 화면 모델들이 가방을 착용한 런웨이 장면. 이 점 이십만 이천사백이십오 가을겨울 ready-to-wear 컬렉션. 이어서 이십만 이천사백이십오 가을겨울 컬렉션으로 가볼게요. 이번 컬렉션은 이네즈 앤드 비누드가 사진과 영상으로 담아냈고 여배우이자 샤넬의 ambassador인 마가렛 퀄리가 함께하며 컬렉션의 분위기를 완벽히 표현했어요. 가방 디자인은 정말 다채로웠는데요. 트위드 소재를 활용한 클래식한 디자인이 돋보였어요. 트위드는 샤넬의 아이코닉한 소재 중 하나인데요. 이번에는 더욱 현대적인 디테일이 가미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럭셔리와 실용성을 겸비한 백팩 스타일도 눈에 띄었어요. 트렌드와 실용성을 모두 잡고 싶다면 이 아이템을 추천드립니다. 화면 가방 클로즈업 샷과 다양한 컬러 옵션. 삼 점 이십만 이천사백이십오 공방 엠에디에스 컬렉션. 마지막으로 소개할 컬렉션은 이십만 이천사백이십오 공방 컬렉션입니다. 샤넬 공방 컬렉션은 장인의 섬세한 손길이 느껴지는 제품들로 유명하죠. 이번에는 상징적인 디자인을 재해석해 더욱 특별한 아이템들을 선보였는데요. 특히 정교한 디테일과 고급스러운 소재로 제작된 핸드백이 주를 이루었어요. 이번 공방 컬렉션 가방은 전통과 현대를 완벽하게 조화시킨 디자인으로 소장 가치가 아주 높은 아이템들이었습니다. 화면 공방에서 가방 제작 과정을 담은 영상 클립. 사 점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 가방 총정리. 자, 이렇게 샤넬의 주요 컬렉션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올해 샤넬 가방의 공통적인 특징을 한번 정리해볼까요? 가벼운 소재, 독특한 디테일, 그리고 실용성을 겸비한 디자인이 올해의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클래식하면서도 트렌디한 가방을 찾고 있다면 이번 샤넬 컬렉션을 꼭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샤넬 외에도 다양한 브랜드에서 세련된 가방들이 출시되고 있으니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브랜드의 트렌드 가방들도 소개해드릴게요. 화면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요청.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가방 디자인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